안녕하세요. 영근샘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커가는데 필요한 걸 가르치는 사람, 선생님과 부모입니다. 선생님과 부모로서 학생과 아이를 가르치며 필요한 두 가지, 무엇이라 생각하세요? 저는 선생님에게는 학생이 성장할 것이라는 믿음, 학부모에게는 꾸준하게 눈길 주며 함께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학생이 성장할 것이라는 믿음으로 가르칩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 반 학생들은 글을 자주 씁니다. 날마다 글독루기와 일기를 씁니다. 책을 읽고서는 그 기록이나 감상을 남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쓰는 글은 한 해 동안 꾸준하게 씁니다. 글을 쓰자고 할 때 재미없어요, 싫어요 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우리 반에도 이런 말을 하는 학생은 있습니다. 이때 저는 처음이라 그래요. 한 달만 해보세요. 도와줄게요 하며 꼬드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한 달 정도 지나면 그 학생도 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해가 지나면 그 학생도 성장해 있을 것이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저는 계속 합니다. 계속 글을 씁니다. 날마다 글독루기와 일기를 봅니다. 글독루기와 일기를 보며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렇게 말하거나 답글로 씁니다. 처음부터 잘하길 바라기보다는 성장을 기다립니다. 하면 할수록 나아질 것이라는 믿음으로 계속합니다. 이렇게 성장할 것이라는 믿음으로 계속할 때 학생들은 글독루기와 일기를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글이 좋아지는 것을 저는 많이 봤습니다. 학부모에게는 꾸준하게 눈길 주며 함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부모들이 한 마음으로 내 아이에게 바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집에서 책을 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기 위해 아이 가까이 책이 있도록 집 환경을 꾸립니다. 아이에게 집안 일보다는 책을 읽으라고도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 잘 안 됩니다. 그러면 조바심이 나고 아이에게 책 안 보니 하며 화를 내기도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게 꾸준하게 눈길 주며 함께하는 것입니다. 한두 번 힘준다고 버릇이 들지 않습니다. 꾸준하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 저는 제가 사는 곳 가까이 있는 중고서점을 같이 가곤 했습니다. 처음에 낯설어하던 우리 아이도 곧 책을 꺼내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중심상가를 나갈 때마다 중고서점을 계속 갔습니다.
또 아이에게 책을 많이 읽어줍니다. 언제까지가 없습니다. 읽어주다가 스스로 읽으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때는 같이 앉아 책을 읽습니다. 이렇게 계속하면 언젠가는 부모님이 바라는 아이 모습, 책을 가까이 하는 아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얼추 그 모습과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꾸준하게 함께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마다 지금이 제일 빠른 때다 하며 다시 시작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선생님은 학생이 성장할 것이라는 믿음으로, 부모님은 꾸준하게 눈길 주며 함께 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둘은 완전히 따로 떨어진 게 아닙니다. 학부모에게도 아이가 성장하리라는 믿음으로 계속하는 게 필요합니다. 선생님도 학생에게 꾸준히 눈길을 주며 함께하는 게 필요합니다. 가르치는 사람에게는 성장하리라는 믿음과 눈길을 주며 함께하는 게 필요합니다. 고맙습니다.